올여름 어딜 가도 초당 옥수수를 볼 수 있었죠. 기존 옥수수와 다르게 더 달고 아삭아삭한 식감으로 많은 소비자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역시 옥수수는 쫀득쫀득한 찰옥수수죠. 충청북도 농산사업소에서 이번에 신품종으로 개발한 태양찰 옥수수를 올해 첫 수확했다고 합니다. 태양찰 옥수수는 무려 16년 동안 많은 노력으로 탄생한 흰 찰옥수수로 기존 옥수수보다 과피 두께가 얇아서 식감이 부드럽고 찰진 신품종인데요. 상품성이 높은 18cm 이상의 옥수수를 한 주에 2개 이상 수확이 가능해서 다른 품종에 비해 수확량도 무려 50% 정도 높다고 하네요. 신품종 태양찰, 내년도 종자 보급량은 200헥타르지만 점차 확대해서 2025년까지는 충북도 재배 면적의 80%까지 보급해서 도내 주요 소득작물로 자리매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혹시 새로운 품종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내년에 태양찰 어떨까요? 짧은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숨이 턱턱 막히는 폭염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 농업기술원은 도내 농가의 농작물, 가축 등의 피해 최소화를 당부했는데요. 밭작물의 경우 비닐 피복 재배에 스프링클러 관수로 땅의 온도를 낮추고 부직포나 짚을 이용해 토양을 덮어 수분이 증발하는 것을 막아야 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또 원예의 경우 폭염이 지속될 경우 호흡 과다로 과실이 자라지 않고 당도가 줄어들며 햇빛 데임 현상이 발생할 우려가 크다고 하네요. 따라서 초생재배나 미세살수, 주기적인 관수를 통해 피해를 예방해야 한다고 합니다. 특히 탄저병, 응애, 진딧물 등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축의 경우 27도 이상의 고온이 지속되면 혈류, 호흡수 증가 등으로 열 발산을 높이려는 생리기능이 촉진돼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합니다. 폭염으로 인한 고온 스트레스는 가축의 생산성 저하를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심각한 경우에는 폐사로 이어져 농가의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서는 축사 지붕에 물 뿌리기, 그늘막 설치하기, 또 단백질과 비타민, 광물질 함량이 높은 사료를 급여하는 등 여러 대응 방안을 적극 검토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농작물의 피해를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농민분들의 건강이 가장 중요한데요. 폭염을 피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농촌진흥청이 폭염 속 농업인들을 지켜내기 위한 차가운 공기를 품은 냉각조끼를 개발했다고 25일 밝혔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에어 냉각조끼를 착용할 경우 기존 작업복보다 의복 내 온도를 무려 6도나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조끼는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 활동량이 많은 농작물에 딱이라고 하네요.
정말 너무너무 덥습니다. 무더위에 소중한 농작물을 잘 지켜야 하는 만큼 우리 농민분들의 소중한 몸도 잘 지켜주시고요. 이 무더운 여름 같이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하고 유익한 농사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똑똑한 농사정보 알림이 팜모닝이었습니다.